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12월 14일 울프입니다. 이차전지 아조씨들 철가루 수집 따로 안하실? 그거 가지고 리튬 요리 되것어요? 라는 내용으로 대보마그네틱을 꼽아보았습니다. 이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에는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NDR 후기 2차전지 소재 업체로의 변신이라는 내용의 NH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이 주가는 하단에서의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 지속적인 우상향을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2차전지 관련 테마라면 더 말할 게 있을까? 자, 두 번째로는 장비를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소재 임가공을 한다면 이라는 내용으로 향후에 꾸준한 매출 실적을 또 기대할 수가 있겠다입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이 프리미엄 구간을 닫고 내려올 때 매도를 하는 것이고, 디스카운트 구간을 닫고 반등을 할 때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이 차후에 동일한 패턴이 나오면 매도와 매수를 적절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주가는 기대감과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현재와 미래의 펀더멘탈을 그려나가기 때문입니다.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이 주가는 하단에서의 W자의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하락 추세를 끊고 좀 올라와 준다면 우상향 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요. 이 검은색 선을 맞고 내려오면서 최근에 오미크론 이슈 때문에 많이 폭락을 했다가 다시 한번 원래의 추세선 하단 내려오는 그런 상단에 있는 그런 하락 추세선을 맞고 다시 올라와 주는 흐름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대로만 유지를 해서 상승해 준다면 꾸준한 우상향을 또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레포트를 보면 이 NH투자증권의 주민우님께서 레포트를 올려주셨는데 21년도 예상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나와 있죠. 자, 내용이 중요한데 2차전지 소재에 함유된 철을 제거하는 탈철기를 공급을 한다. 자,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2차전지 소재 임가공 사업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년에 중국 2차전지 증설을 또 크게 증가하며 또 탈철기 판매가 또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합니다. 또 2025년에는 소재 임가공 매출이 본업인 탈철기 매출액을 상회할 것으로 또 예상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FN 가이드를 보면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 주주 현황에 이준각 대표를 필두로 해서 60% 정도의 약 60% 정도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고, 이 시세 현황을 보면 1년 정도에 12% 정도 상승을 해왔습니다.
사업 요약을 보면 주력 제품은 전자석 탈철기 EMF이라고 하고, 이런 자력 선별기와 비철금속 선별기, 금속 검출기 등 제품을 보유하고 있다. 습식 EMF는 세계 시장에서 동사만 생산이 가능하다. 리튬 2차전지 소재업체 그리고 셀 제조업체에 납품하고 있는 글로벌 탈철 장비 시장의 1위 업체는 거죠. 어느 종목이든 어느 분야든 1위라고 하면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 동사 제품 전방 산업 및 최종 수요처인 휴대폰, 전기차, 2차전지 및 ESS 산업 시장 상황에 영향을 좀 크게 받죠. 2차전지에 대한 그러한 주가가 섹터가 상승을 하면 이런 대보마그네틱도 당연히 상승하기 마련입니다. 해당 산업들이 고속 성장을 이어가며 동사 실적 역시 가파르게 성장 중에 있는데, 이 수산화 리튬에 대한 임가공 사업을 또 신사업으로 추진 중에 있다는 것이죠. 이 PER 밴드와 PBR 밴드를 보면 이제 아직 정확한 PBR 밴드 데이터는 확인되지 않고 있고 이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자, PBR 밴드 차트를 보면 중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뭐하는 회사인가? 일단 자력 선별기, 원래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EMF라고 해서 전자석 탈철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주요 고객을 보면 삼성 SDI, LG화학, 에코프로, OCI, NNF, 코스모 신소재, ATL, BYD 이런 업체들한테 또 주요 고객으로 두고 있죠. 공시를 보면 당사는 45년 이상 자력 선별기 연구 개발에 집중하여 탈철 기술 선제적으로 확보하고 있으며 라고 되어 있고, 이 중에 습식 EMF 제조가 가능 업체는 전 세계적으로 당사 유일하다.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다 나와 있죠. 똑같은 내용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으니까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 시장, 2차 전지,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 생산 장비 이런 만드는 회사에 납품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고, 또 신규 사업을 봐야 할 필요가 있는데 이 당사가 주요 타겟으로 잡고 있는 부분은 수산화 리튬에 대한 임가공 사업 영위입니다. 이 수산화 리튬은 2차 전지에 있어 필수 소재이며 대체 불가한 소재이다. 자, 아울러 고객사들이 성능 향상된 2차 전지에 대한 요구가 있음에 탄산 리튬에서 수산화 리튬으로 대체가 될 것입니다. 라는 내용이 되어 있죠.
이제 생산 능력 및 생산 실적을 보면 전자석 탈철기가 생산 능력으로 보면 91% 정도 해당되고 있고 자력 선별기가 80%입니다. 이전 19년도, 20년도 비해 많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죠. 연구개발 비용은 이제 3% 정도로 적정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의 코멘트는 2차전지 퀄리티 차이는 어떻게든 제가 봤을 때는 재료에서 결정이 난다. 탈철, 그러니까 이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건데, 양산 대응 시작으로 임가공 매출이 또 향후에 또 증대가 된다면 추가적인 주가 상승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언제까지? 2차 전지는 이 치킨 게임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지속적인 관련 산업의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사 하나 몇 가지 갖고 왔는데요. 뭐 음성 공장 라인 규모를 감안할 때 임가공 예상 매출액은 어느 정도 예상하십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성 공장에서 6개에서 7개 정도의 소재 양산 준비 중인데 각 아이템별로 매출이나 마진이 다르다. 그런데 이제 향후에 공급 계약이 가시화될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가정해서 개략적으로 봤을 때 200억 원에서 500억 원 정도 실제 매출로 연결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임가공업이 제대로 성공만 하고 또 매출이 반영이 된다면 주가는 당연히 그에 화답을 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요. 이 주가의 이 옵션이, 리얼 옵션이 발생하게 되면 가격에 이슈가 발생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주가는 계단식으로 상승하게 되고 가속화하며 상승하게 됩니다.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가격이 바뀌었으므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겠죠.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은 원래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대보마그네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NDR 후기, 2차전지 소재 업체로의 변신이라는 내용으로 NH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이 주가는 하단에서의 반등, 지속적인 우상향을 관찰할 필요가 있다 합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